몸이 안 좋아? 아, 왜?
220번부터 다시 할게요.
아, 왜?
220번.
아, 음.
220번 문제 갑니다. X3제곱 마이너스 10x제곱 플러스 19x.
마이너스 10 플러스 19 플러스 30.
얘를 인수분해했더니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랬죠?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A 플러스 C
A, B, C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얼마냐?
C 제곱
사실은 얘를 좀 다른 방향으로 좀 봐주게요. 다른 방향. 조립제법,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인수를 집어넣고 0 만드는 걸 찾아갖고서 0을 만드는 관계는 없어. 그렇게 풀어도 관계는 없는데, 그거보다 얘 세근이 결국은 얘를 함수적으로, 3차 함수로 본다면, 시험 범위가 얘 아니긴 한데, 마이너스 a, 얘 세근이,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 풀어줄게. 얘 세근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인 거 아니야? 마이너스 a 집어넣어도 0 되고요. 마이너스 b를 집어넣어도 0 되고요. 마이너스 c를 집어넣어도 0 된다는 얘기잖아.
네.
이해하냐?
네.
네.
한 번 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 첫 번째, 세근의 합.
네.
세근 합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될 거야, 그지? 걔가 10이란 얘기야.
근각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가 풀겠다는 얘기야.
아,
그렇게 말하면 좀 더 빠를 수도 있거든, 이거. 이거 인수분해 안 해도 되거든. 아, 왜 그래, 도윤아. 어디서 꽂혔어? 숯불 냄새 꽂혔어? <laughs> 아, 막 죽으려고 그래. 막 웃음은 참아야겠고, 막. 아, 괜찮아. 웃어도 돼. 아.
고기 먹고 싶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세근이거든. 수업하자는 거 말자는 거야.
죄송합니다.
하지 말까?
아니요.
어? 그냥 숯불 얘기나 계속 하지 뭐.
<laughs> 아, 안 돼요, 해요.
내일 모레 시험인데. 봐봐. 어. 세근이 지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로 보겠더니, 근으로 보겠더니, 근과 계수관계로. 장난치지 말고. 할 때 진지하게 하고.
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B예요. 이거에 이거 하나 건졌어. 두 번째, 두 근끼리의 곱의 합.
아,
두 근끼리 곱의 합을 물었다는 얘기는 두 개 곱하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A분의 C인 거잖아. 그지? 19분의 하나 준 거야. 맞아? 그 다음에 세근곱.
맞아요.
세근곱은
30.
마이너스 30 나오자고요. 마이너스 ABC가 될 거고, 걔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30이니까 ABC는 얼마다?
30.
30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거 왜 적었어요? 얘가 뭐랑 똑같냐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배 AB, BC, CA랑 같거든.
B, C, C.
맞습니까?
네.
마지막 건 구할 필요가 없었네요.
네. 관계없지. 근데 그 100, 100 마이너스 2 곱하기 19.
38.
38이가 얼마 돼? 62가 답인가? 확인 좀 해봐, 답 좀. 맞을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선생님 지금 너네들 해설지 있는 데를 안 풀었어.
아,
그렇게 푼 게 아니야.
네.
다른 방법으로 푼 거야. 획기적으로 좀 푼 거예요.
회색진 막 그거 쓰라 그래요?
아니라면은 이렇게 쓸게요. 원래 이제 원래대로 풀려면 이렇게 풀라는 거지. 인수정리로 풀겠다는 얘기야. 이건 내가 지금 근과계수정리로 봤지, 그지? 인수정리로 풀겠다고. 인수정리를 통해서 직접 인수분해를 해보겠다는 얘기야.
막 A 집어넣고.
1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요. 20에 1 대입하면 0 되거든?
네.
X 1을 대입하면 0 된다고.
X1이요? 마이너스
X 1을 대입해봐봐. 20 나오고 20 나오고 0 될 거 아니야, 그지? 아, 이해 안 갔어?
아니야?
1 집어넣으면 0 되잖아.
1 집어넣으면요? 1 마이너스
X도 1 대입해봐봐. 아, 답 없는데, 쟤?
0, 0, 0이면
X에다 1 대입하면 임마 여기 20 나오잖아, 이거. 20 나오고.
아,
한 번 더? X 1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1 마이너스 10 플러스 19 더하기 30 나오는 거 아니야? 0 나오잖아요.
네.
얘랑 얘랑 20이고 얘랑 얘랑 20이잖아.
예, 플러스 20이랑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내가 오버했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아, 마이너스 1 집어넣어야 되네. 죄송합니다.
네.
X에 마이너스. 선생님 흥분했어요. X에 마이너스 1. 미안. 죄송합니다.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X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요.
그러면은 조립제법 쓸 거 아니야, 그지? 1, 마이너스 10, 19, 30 돼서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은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1에 곱하면 11 되죠? 30 될 거고 마이너스 30, 0 이렇게 될 거라고, 그지?
0.
그럼 얘가, 그러니까 지금 계속 얘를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얘, 그지?
0. 얘는 인수분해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6에, 11x 플러스 30이니까, 맞죠?
네, 6이랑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라고.
네,
그렇게 구해서 ABC를 구해도 관계 없어요.
없어요.
알겠죠?
Yeah.
1, 25, 36 나오니까 아마 계산 나올 겁니다.
와우.
이 방법, 이거 마음대로 하세요. 관계없어요.
와우.
그 다음 질문하세요.
네.
지워도 되죠?
네.
질문하세요. 도희 질문 없어? 넘겨도 돼?
여긴 없어요. 36은 없는 것 같은데.
35쪽에서 아까 못 잘라가지고 미안해. 한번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요거 한 문제만 220번만 하나 더 했던 거고, 정식으로 36, 37페이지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35, 36, 37페이지.
232. 230.
양문에서 따라하시죠.
230,
질문
230, 232번이요. 32번이요.
232번.
이거 해주고 좀 뒤로.
뭐 빨리 먼저 해 그러면. 36쪽 질문 있어 없어?
그 대칭 방정식인가 그거 대칭되는 거.
어떤 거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225번 그거 조금만
이거 해줄게요.
아니요,
간단히만 했어, 간단히만.
이거 공식이
이게 대칭 상관 방정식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225번 유형부터 볼게요. 225번 유형 먼저 보고 갑니다. x 4제곱에 마이너스 4x 5제곱 세제곱 플러스 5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틀렸어.
그지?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라는 얘기거든. 인수인 거 찾는 건데 얘랑 얘랑 묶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 이게 좀 더 어려워 사실은. 뭐냐면은 x제곱으로 먼저 묶어낼 거예요. x제곱으로 묶어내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에 플러스 마이너스 4에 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거든.
아, 알 것 같아.
이해합니까?
네.
오케이? 한 번 더? 그럼 x제곱 냅두고 얘랑 얘랑 먼저 묶어요. 얘랑 마이너스 4로 묶으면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도윤아 이해했냐?
예.
그럼 내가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이거라고. X 더하기 x분의 1을 t라고 놓는다면, 치환한다면, 잠깐 내가 풀기 편하게 하려고 치환한 거거든?
네.
양변을 제곱하면은 x제곱 플러스 2ab 2 플러스 x제곱분의 1 되면서 t제곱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따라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뭐가 된다고? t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네.
이해합니까? 그럼 얘가 이렇게 바뀔 거라고요. X제곱 일단 냅두고요. T제곱 마이너스 2인 거잖아. 그럼 t제곱에 마이너스 4t에 마이너스 2였으니까 플러스 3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해하니?
네.
최도현 이해했어?
네.
X제곱에 얘 인수분해 이렇게 돼요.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고. 맞지? 그지? 원래대로 바꿔놓으면은 x에 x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1 하나, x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3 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네.
빨랐어?
아니요.
그럼 여기 있는 나머지 x를 다 끝난 거 아니거든? 다 끝난 거 아니야. 이 x를 하나를 여기다 집어넣고 하나를 여기다 집어넣는다 생각하면 돼.
둘 다. 네.
그럼 x제곱에 플러스 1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x제곱에 플러스 1 마이너스 3x가 되겠지. 이해합니까?
네.
얘랑 얘랑 인수분해가 되겠네. 됐죠?
네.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 또 질문. 36쪽부터 빨리 질문하세요.
232번이요. 2.
232번. 오케이. 지웁니다. 지울게요.
네.
x세제곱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b 플러스 c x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x 플러스 b세제곱 b세제곱 플러스 b제곱 c 플러스 bc제곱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인수분해가 될 거야 아마.
네, 돼요.
될 겁니다. 돼야만 하는 거고 일단은
아까랑 비슷한 걸로 돼요.
뭔가를 찾아줘야 되는데 내가 말을 못 봤구나. 얘를 x-a로 나눠 떨어질 때 ABC의 삼각형의 넓이 물어봤지? 이거 아까 전에 저기가 질문하고 현호가 질문하고 한 거야.
네.
첫 번째, 얘가 뭐라고? 얘가 x-a로 나눠 떨어진다잖아, 그지? 그럼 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 첫 번째, x에다가 a를 대입하면요, 얘가 0이란 얘기잖아. 맞습니까? 한 번 더.
아니요.
얘가 0이란 얘기, a제곱 0 된다는 얘기잖아, x에다가.
음.
어려웠어?
아니요.
괜찮았어? 분위기 왜 이래? 이해 안 가?
아니요.
가로,
x에다 a 대입하면 0 된다고 a로 나눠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인수정리에서.
네.
그치? 잘 봐, 잘 봐. 한 번 더 적어볼게. a 세제곱에 마이너스 b 플러스 c, a제곱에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a에 b제곱을 묶으면은 b 플러스 c 나오죠? c제곱 묶으면은 b 플러스 c 나오잖아, 그지? 괜찮지?
네.
에,
여기가 한 번 더 정리가 되거든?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b 플러스 c가 되잖아, 그지?
네.
에,
그 여기서 같은 말이야. a제곱을 묶으면은 a제곱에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남고요. 맞죠?
그렇죠.
a제곱 묶은 거 여기를.
아,
여기 얘랑 얘랑 지금 같은 게 있어서 마이너스를 통해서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묶을게요.
그래.
이해합니까?
그래.
남는 게 a 남을 거고 마이너스 빠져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있지? 이렇게 되겠네. 이해합니까?
네.
빨랐어? 도윤이 알겠어?
졸았냐?
아,
여기서 <clears throat> 얘랑 얘랑 묶어낼 건데, 얘랑 얘랑 묶을 건데, 어? <clears throat> 마이너스 마이너스 뽑았으니까 마이너스 바뀌었다 플러스가. 그럼 같은 게 또 보이죠? 뽑아내면 이렇게 되겠네. 같은 거 또 이렇게 묶어내면은 a제곱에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렇게 쓸 거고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에는 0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얘랑 얘랑 뒤로 묶어냈다고. 얘랑 얘랑 같은 게 있었어. 뒤로 묶어냈다고.
네.
한 번 더? 또 이해 갔어?
저 뒤에 맨 뒤에 있는 거예요. 빨간색.
이거요?
어디 갔어요?
네. 이거? 그러니까 지금 요 빨간색이 까만색이랑 같은 거잖아. 얘가 얘인 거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b 얘를 동그라미 친 걸로 묶어냈다니까? 그럼 a 나오고 플러스가 마이너스 바뀌면서 가로 째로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됐지?
응.
됐습니까? 됐어요?
됐어요.
봐봐. 정리해볼게요. 제가 마지막 마무리. 가로를 좀 풀면은 결국 결론이 이거거든?
애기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그러니까 우리 이미 다 끝난 거야. 더 이상 할 것도 없어. 여기서 따질게. 여기서 그냥 더 이상 귀찮아서. 공간도 부족하고. 얘가 0이던가 얘가 0이어야 돼요. 그죠? 어?
네.
자, 1번이 0이던가 2번이 0이어야 되거든? 맞아?
응.
1번이 0이란 얘기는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랑 같다는 얘기고요. 2번이 0이란 얘기는 이 값이 0이란 얘기는 a는 b 플러스 c랑 같다는 얘기지?
네.
맞아? 여기 해석을 잘해야 돼. 이게 중요해, 이게. ABC가 삼각형 세 변의 길이라며. 삼각형 만들어줘, 안 만들어줘?
얘 A를 B변으로 하면 돼요.
이게?
아, 걔는 안 돼요.
얘 안 됩니다, 이거. 왜?
직선, 직선.
이거라니까. 삼각형 조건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합이 무조건 커야 돼. 나머지 한 변보다, 그지? 그래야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지?
A, B,
이해합니까? 그럼 결국 답이 얘란 얘기네?
네.
그럼 얘는 해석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런 상황, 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
네.
여기가 A가 확실하고요, 그죠?
B 플러스.
B인지 C인지 모르잖아, 그지?
근데 상관없잖아요.
관계없죠. 위에 넓이 구하는 거지? 답은 뭐야? 2분의 1 BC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둘 중에 하나가 밑변이고 둘 중에 하나가 높이일 테니까. 왜? A가 빗변이니까요. 됐습니까?
90 쓰지 않아요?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이거 숫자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이거지.
여기 90이랑
숫자가 나올 수가 없지요.
써는 게 말했어요.
37번, 37쪽 질문하세요.
내가 뭐랑 착각했지?
이거 27번 제품 문제.
237번? 아, 이거 되게 쉬운 거야. 이거 똑같은 거.
37번? 이거 X를 20분 주고.
아니, 아니, 그냥 계산해요.
아니야, 해줄게. 236번 말하는 거지?
네.
236번 할게요. 236번 할게요. 239번도 해야 되지 않겠어?
쌤, 저희 천재성을 알았어요.
어? 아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
나중에 카메라 꺼지면 얘기해. 그래야 내가 욕을 할 수가 있거든? 알겠지?
제일 풀 때 위에 걸 대입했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자, 236번. 9, 9, 9, 8에다가 9, 9, 9, 9 플러스
9 4개네요.
그만이에요.
1분의 맞죠?
쌤 9,
그만.
다, 아, 4개예요? 어우, 센데. 중요한 건 아니고, 이렇게.
세다.
그 다음에 위에는 9, 9, 9, 9, 4개.
다 9.
셋, 넷, 5개, 세제곱 플러스 1.
1.
얘를 계산하래요. 이거 계산하면은 종쳐. 알겠지? 어떻게 알았어, 쌤이?
이 계산기를 쳐.
계산기 더 저질이야. 999에다가 얘를 x로 치환할게요, 쌤. x로. 이게 포인트예요. 그럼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죠?
x-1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x세제곱 플러스 1이 되겠네요. 그죠?
가로 바꾸면 안 돼요.
그러면 뭔 소리야, 넌.
X제곱 마이너스.
아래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요. 분자는요, x제곱 플러스 1이죠?
네.
얘를 보면서 가슴이 떨려야 돼. 얘를 보면서. 얘가 x-1에 x제곱 플러스인가요?
밑에 뭐예요? 아니, 밑에 그냥 없애지 않아, 합쳐보면.
그냥 마이너스.
뭐가?
그냥 낫죠, 분모를.
분모? 전개한 거잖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1까지 가로를 안 쳤잖아.
얘 따로잖아. 곱하기 먼저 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한 번 더?
어, 아니요.
도현 알겠어? 그게 전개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인수분해 쪼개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한 번 더?
왜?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날아가잖아.
똑같죠.
남는 게 뭐 남아? X 플러스 1만 남죠.
1.
따라서 답은 여기다 1을 더하는 놈이 답이에요. 정답 4번.
정신이 없네.
아, 네.
이해합니까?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예요. 값이 풀이가 깔끔하게 떨어져야 돼. 그래서. 그 다음에 오늘의 라스트 문제. 몇 번 할까요? 원하는 거 얘기하세요.
그럼 239 해주세요.
239 할게요. 공부 꽤나 하는 애들도 질문했던 문제.